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오월 십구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진심을 표현하는 것도 과하면 가식으로 보인다. 육십 년생 시간이 지날수록 향상되겠다. 칠십이 년생 수고스러움은 있지만 그만한 가치는 있겠다. 팔십사 년생 없으면 없는 대로 만족하는 법을 배워보자. 구십육 년생 몸은 조금 무거워도 마음은 가벼워지겠다. 소띠 사십구 년생 타인에 대한 비판은 마음으로만 하는 게 좋다. 육십일 년생 어차피 주도권을 쥐고 있으니 성급할 것 없다. 칠십삼 년생 변명을 하느니 차라리 깔끔한 사과를 하자. 팔십오 년생 습관이 되면 그건 더 이상 실수가 아니다. 구십칠 년생 여러 곳에 눈 돌리지 말고 목표를 향해 직진하자. 호랑이띠 오십 년생 혼자만의 시간이 각별히 필요한 날이 되겠다. 육십이 년생 투자는 신중하게 하고 회수는 신속하게 하자. 칠십사 년생 자존심에 너무 큰 가치를 부여하지 말아야 된다. 팔십육 년생 노력의 성과를 얻게 되니 조금 더 분발해보자. 구십팔 년생 좋은 자리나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체면을 차릴 때가 아니라 실리를 챙길 때다. 육십삼 년생 시시비비를 잘 가려야 손해보는 일이 없겠다. 칠십오 년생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사람을 보는 안목을 더 길러야 한다. 팔십칠 년생 자신의 허점을 드러내지 않도록 하라. 구십구 년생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않게 다양한 정보를 얻자. 용띠 오십이 년생 빠르게 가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가려고 하자. 육십사 년생 보고 싶은 것만 보지 말고 불편함도 감수해야 된다. 칠십육 년생 함께하는 동료와 마음이 잘 맞아 힘이 절로 나겠다. 팔십팔 년생 하고자 하면 방법은 없다가도 생겨날 것이다. 공공 년생 불필요한 호의로 시간을 낭비할 필요 없다. 뱀띠 오십삼 년생 유리할 때 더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야 되겠다. 육십오 년생 오래되고 불필요한 것들은 버리고 정리하자. 칠십칠 년생 내일은 남일처럼 구경하고 있으면 안 된다. 팔십구 년생 타인의 평가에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하자. 공일 년생 계산적인 행동으로 미움을 살 수도 있으니 주의하라. 말띠 오십사 년생 칭찬을 아끼지 않아야 아랫사람이 잘 따른다. 육십육 년생 휴식이 부족하니 능률이 오르지 않고 있다. 칠십팔 년생 마음껏 해봐야 나중에 후회가 남지 않는다. 구십 년생 실패를 통해서도 얻는 것이 있음을 명심하라. 공이 년생 중요한 일에만 시간과 노력을 집중시키자.
양띠 오십오 년생. 어렵다고 단정 지으면 정말 어려운 일이 되고 만다. 육십칠 년생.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목표라도 수정해야 된다. 칠십구 년생. 정보를 듣고 바로 판단하지 말고 검증을 꼭 하자. 구십일 년생. 운에 기대지 말고 실력으로 헤쳐나가야 되겠다. 공삼 년생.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다. 못하는 것을 너무 아쉬워 말자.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마음먹기에 따라 같은 상황도 달리 보인다. 육십팔 년생. 생각이 아닌 경험이 판단의 근거가 되어야 한다. 팔십 년생. 남들이 뭐라고 해도 내가 만족하면 그만이다. 구십이 년생. 시간이 없다는 건 핑계다. 열정이 있으면 된다. 공사 년생. 배려가 지나치면 우스운 사람이 되기 쉽다. 닭띠 오십칠 년생. 너무 순조로운 상황은 오히려 의심을 해봐야 된다. 육십구 년생. 급할수록 돌아가고 신날수록 자제하자. 팔십일 년생. 바라는 걸 얻으려면 상대가 바라는 걸 줘야 된다. 구십삼 년생. 걱정만 하게 만드는 인연은 좋은 인연이 아니다. 공오 년생. 초반보다 후반운이 좋으니 버텨보도록 하자. 개띠 오십팔 년생. 명분이 있어야 나중에 당당할 수 있겠다. 칠십 년생. 욕심을 조금만 낮추면 금방 만족할 수 있다. 팔십이 년생. 언행일치가 되는 사람을 믿고 따라야 된다. 구십사 년생. 모범을 보이기 위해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된다. 공육 년생. 준다고 할 때 넙죽 받아두는 게 좋겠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공짜를 기대하면 얻지 못한다. 응당한 대가를 지불하라. 칠십일 년생. 작은 것은 내어주고 큰 것을 얻으니 아낌없이 베풀어라. 팔십삼 년생. 원칙을 지켜야 성공한다. 구십오 년생. 새로운 일을 하기에 좋은 운세이다. 계획을 잘 세워보라. 공칠 년생. 애정운이 상승한다. 네, 여기까지 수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